다시 나서스가 힘든 tier, champ tier를 내가 한번 정리를 해줄게. 다들 나서스 뭐가 힘들어요? 그리고 뭐가 쉽나요? 이런 질문 너무 많은데 이게 진짜로 힘든 챔프는 명확하게 있어요.
이거 영상으로 올라감.
이거 영상으로 올려줄게요. 나서스 일단 S 진짜 힘든, 진짜 힘듦, 잡지 마려움, 일단 게임하기 싫음. 이 챔프가 뭐가 있냐면 봐봐.
카밀 일라 볼베 이건 진짜 힘들어요. 요.
카밀은 아니야. 카밀은 S까지는 아니고 S는 일단 1번 칼리스타.
나르.
칼리스타 진짜 일단 하기 싫어.
탐켄치 개빡침.
칼리스타 진짜 힘들어요. 칼리스타. 그리고 S에 뭐가 들어가냐면은 갱플이 들어가. 갱플이 와 진짜 힘들어요.
나르가 라인전은 베인이고 한타가 말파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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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요. 갱플은 심지어 쇠약도 푼단 말이야. 이게 갱플은 잡으려면은 조건이 너무 많이 붙어. 갱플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냐, 클레드가 있어요. 클레드가 와 이게 숙련도에 따라서 조금 다르지만 나는 다이아 티어에서 만났을 때를 기준으로 할게. 클레드가 정말 힘들어요. 클레드는 진짜 미칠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이 힘들어. 클레드는 그게 문제야. 딜이 부족하면은 애가 말에서 내렸을 때 잡지를 못해요. 그래서 나서스가 무조건 딜이 잘 나와야 되고, 클레드는 다이브도 좋고 그 로밍도 좋고 잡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딜이 무조건 필요한데 다이브가 좋으니까 탱템도 가야 돼.
다행히도 별로 픽이 안되는 챔프.
그래서 근데 다행히 그렇게 자주 나오는 픽들은 아니야. 그리고 가끔, 진짜 가끔 보이는데 드레이븐도 조금 힘들어요. 드레이븐도 조금 힘들어.
클레드 6렙 되면 강의 끼는 거 아님.
조금이 아니야. 그냥 힘들어. 드레이븐. 베이, 요 애들이 힘든데 베인은
진짜 다행이다. 잘 안 나오는 애들이라.
S까지 주기는 조금 힘들어요. 요쪽 애들이 진짜 힘들고. 자, op.gg를 들어가서 한번 보자. 티어 리스트를 봅시다. op.gg에 이제 통계가 있을 거야. 챔피언 분석. 자, top에 말파가 1tier네요.
드레이븐은 그냥 못 이겨요. 나연님 유.
드레이븐 힘들어요. 그리고 다음 S는, A는 뭘 할 거냐? A는 힘듦. 그렇지만 가능성이 보이는 챔프.
옵지 이상해요 키키을.
가능성이 보인다라고 하면은 이게 나서스가 성장을 할 거 아니에요?
베인 너무 극혐.
나서스가 성장을 하면은 딸만한 챔프들이 좀 있어요. 딸만한. 그러니까 이쪽 라인은 성장을 해도 따기가 너무 힘들어. 너무. 여기에 난 럼블도 넣고 싶어, 솔직히. 럼블도 넣고 싶어요.
그리고 얘네는 지금 힘들지만 가능성이 보여. 딸만해. 좀 성장하면. 그런 애들이 뭐가 있냐.
히읗요.
나르. 나르 힘들어.
근데 드레이븐은 뚜벅이라 잡기 쉬워 보이는데 힘든가.
아, 뚜벅이인데 초반에 너무 아파요. 나르가 있고 카밀. 카밀은 근데 S로 올리고 싶기는 해. 다리우스,
럼플은 헤르메스만 까도 할만하지 않아요.
레넥톤. 아니에요. 럼블은 헤르메스 가기 전에 너무 아파요.
오늘 우디를 만났는데 극혐이더라고요.
그리고 아트록스. 아, 볼베가 여기 있다. 볼베가 여기에 있네요. 볼베. 볼베는 왜 그러냐면은 볼베는 초반도 힘들고 성장해도 딸깍이 별로 안 보여요. 그러니까 볼베는 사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게 이선마야. 이선마를 하면 볼베는 반반은 무조건 가요. 그치만 S에 들어간다. 볼베는 이선마하면 반반은 무조건 가요. 그렇고 아, S에 또 하나 더.
언제는 레넥톤 쉽다며 키키키윽.
뽀삐.
드레이븐 칼리스타보다 더 빡세 키키윽 못 이겨요.
뽀삐가 와 진짜 힘듭니다 여러분. 뽀삐는 잡기도 힘들고 라인전 버티기도 힘들어. 솔직히 잘하는 뽀삐를 만나면은 난 다 짜고 싶어요. 잘하는 뽀삐, 예를 들어 뭐 세체뽀님을 만났다.
다리가 라인 프리징 하면 답 없던데요.
나 진짜 라인전 하기 싫어. <laughs> 라인전 답이 없어요 진짜로 뽀삐는. 그러고 여기에
볼베는 그냥 나연님의 이 선마 영상 보고 하는 것밖에 답이 없음.
쉔. 쉔은 솔직히 쉔은 1tier로 올리자. 여기에 쉔이 들어가는 게 조금 다들 의아할 수 있어요. 의아할 수 있는데 쉔은 왜 힘드냐면은 요즘은 아니야. 요즘은 아니야. 옛날에는 쉔이 S급에 들어갔어요. 진짜 힘든 챔프. 근데 요즘은 A급까지 좀 떨어졌는 게 왜 그러냐. 신파자가 나오면서 쉔이 탱템을 가도 딜이 박혀. 요즘은. 예전에는 그 트포를 가든 뭘 가든 쉔이 탱템을 가면 딜이 전혀 안 박혔어요. 얘가 쉴드도 계속 만들고 평타도 무시하고 도발로 도망쳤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나서스 mana가 먼저 빠져.
점점 S 가만해지네요 키키키키윽.
와, 극혐이에요. 그랬는데 요즘은 딜이 박혀. 신파자가 나오면서. 그래서 요 정도로 떨어졌고, 쉔, 이렐리아. 그냥 대부분 챔프가 다 여기긴 해. 이렐리아, 가렌,
결국 다 어렵다. 그럼 주로 뭘 밴하시나요? 쉔 잘하는 사람 만나면 너무 힘들어요. 초반딜 너무 끔찍.
요런 류의 챔프들이 좀 많이 힘들어요. 얘네들은 근데 거의 메인 나오는 top 챔프들이잖아. 그래서 여기가 보통 top에서 보이는 1tier 챔프들이야. 이게 핵심이에요. 나서스가 요즘 할만한 이유 중에 하나가 top에서 보이는 1tier 챔프들이 S가 아니고 A인 경우가 많아요.
키키티모는 어디임?
티모는 여기도 티모지.
이게 뭐죠?
<laughs> 티모도 A에 속하긴 해요. 그래서 할만해. 이게 나서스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은 딸 수 있는 챔프들이 요 A에 있는 챔프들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힘든 챔프들이 힘들긴 한데 한 번 잡으면 역전이 절대 안 당하는 챔프.
다리우스는 빼죠.
원딜류 챔프는 사실 다 여기 있다고 보는데, 베인, 루시안 한 번 잡으면 역전이 절대 안 당하고 미니언도 어느 정도 챙겨지는 챔프. 대표적인 게 여기에 있는 게 이제 이런 애들이지.
오른.
퀸, 오른. 오른도 여기에 속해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난이도 보통이야. 보통. 여기는 이제 난이도 어려움,
근데 A에 있는 애들도 한 번 잡으면 역전 안 당하지 않나.
난이도 극악. 역정 안 당하는 건 사실 다 동일하고 힘들긴 한데 이걸로 합시다. 미니언도 어느 정도 챙겨지는 챔프들이 이제 얘네들인 거지.
일라는 요요.
퀸, 오른, 일라도 여기에 속해. 일라도 여기에 속하는데 일라는 살짝 애매하긴 한데 일라도 여기에 속해요. 일라는 사실 무빙 싸움이라서 일라는 좀 애매하긴 해요. 일라는 좀 애매하긴 하고, 그리고 사이온, 그라가스 요런 친구들.
일라오이가 보통.
또 뭐 있을까?
A급에서 버텨주면 나서스 해도 되는 키키으.
제이스. 제이스는 여기다 둬야 돼요. 제이스.
앨리스 밴해야됨 진짜 유우.
아, 앨리스 좀 극혐이긴 하죠. 잭스. 아, 근데 잭스는 여기에 들어가요. 잭스, 피오라. 여기서 진짜 잘 나오는 애들 중에 봐봐, A에 들어가는데 사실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A에 들어가는데 진짜 힘든 챔프가 잭스, 피오라예요. 얘네들은 A에 들어간데 생각보다 쉽지 않아.
세트.
A인데 A랑 S를 살짝 왔다 갔다 하는 그런 A 플러스 느낌이,
무빙 못하는 사람은 일라가 S예요 유.
A 플러스로 두자.
리브는 어때요?
A 플러스로 두고 잭스, 피오라 그리고 나르, 카밀을 열로 나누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다리우스는 여기고 이렐리아, 가렌, 티모, 베인. 베인은 여기다 놓자. 얘네가 A 플러스 좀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들고 얘네는 이제 A. 얘네가 딱 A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A 플러스랑 A 라인이 상당히 힘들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고, B.
베인보다 루시안이 더 어렵지 않나요?
아, 베인이 더 힘들어요. 루시안보다는. 진짜 잘하는 베인, 잘하는 루시안이랑 두 개 딱 놓으면은 난 베인이 더 싫어. 그리고 이쪽은 이제 할만해요. 여기서부터는 난이도 보통에 일단 기분 좋아. 기분 좋아. 라인전이 좀 어느 정도 돼요. 세트도 여기에 들어가. 1tier champ 중에 거의 유일하게 들어가는 게 세트가 여기 들어가고요. 렝가는 와, 여기 렝가가 없네. 렝가 여기 있습니다. 렝가. 렝가가 미쳐 날뛰지. 렝가 너무 어렵죠.
그러고 한 요 정도? 아! 이거 빼먹을 뻔했다. 트린다미어. 이게 잘 몰라. 트린다미어가 왜 빡센가요? 트린다미어 왜 쉽죠? 쉽지 않나요? 트린다미어 나서스 견제 어떻게 해요? 이 소리를 되게 많이 하는데요.
쉔은 쉽던데.
트린다미어는 저 티어에서는 쉽지. 고tier 올라가면은 트린은 그냥 6렙에 퍽퍽퍽퍽 치다가 쉔 쉽다 하시는 분들 저 티어일 거야 아마.
쉔은 쉬움.
진짜 퍽퍽퍽퍽 치다가 정글 불러서 6렙에 그냥 궁 키고 정글 불러서 다이브 치고 미드 불러서 다이브 치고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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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예요.
쉔 잘하면 Q 쉽던댕. 치명타의 신.
와 진짜 극혐이야.
제이스 빡세던디요.
제이스는 쉬워. 제이스는 쉬워요. 이거는 내 기준이야. 내가 다이아에서 만났을 때.
트린은 의외네 키키키키을.
트린은 의외죠. 트린이 진짜 힘들어 여러분. 트린이 피흡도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초반에 나서스 무시하고 포탑 골드 뜯다가 이 템이랑 뭐 레벨이랑 앞서는 거 이용해서 그냥 6렙 찍자마자 다이브 치면 죽어야 돼요.
케넨은요.
나서스 6렙 못 찍으면은. 그래서 트린이 이제 6렙 찍는 타이밍이 개 고통이야 진짜로. 죽을 맛이에요. 그렇고 트린이 있고 블라디 이제 C 여기서부터는 쉬움, 킬각도 잘 보임, 웬만하면 지기 힘든?
트린 빡셈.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합시다. 방법만 알면 이기는 챔프는 여기에 있어요.
리븐도 쉬움에 넣죠. 트린 어려워요. 잘하는 사람 만나면 숨쉬기 힘듦요.
그래서 제이스가 여기 있고 리븐 나왔으니까 여기다 넣을게요.
하긴 다이브가 진좋기네.
리븐 여기다 넣고 그 리븐이랑 보자. 아, 자크는 여기에 들어가요. 보통 근데 탱챔프들은 여기에 많이 들어가. 탱챔프들은 여기에 많이 들어가고 자크는 나는 사실 위쪽에 넣고 싶어.
케넨 가렌.
케넨 맞아. 가렌은 여기 있어요. 가렌은 A에 있고 케넨 그리고 케일. 케일도 할만해. 근데 케일은 여기다 넣읍시다. 케일은 여기다 넣는 게 맞는 것 같아. 케일이 잘하면 되게 힘들어요. 아, 아칼리가 여기에 있어. 아칼리는 여기다 넣읍시다. 여기가 맞는 것 같아. 아칼리는 좀 많이 힘들어요. 아칼리는 여기에 있고 또 무슨 챔프가 있을까? 초가스. 와, 초가스는 솔직히 나는 여기다 넣고 싶어. 초가스. 일단 초가스랑 라인전 할 생각만 하면 기분이 나빠. 와, 다찌하고 싶어요. 초가스 존나 힘들어.
일라오이 힘들지 않나요? 너무 힘들던데.
일라오이는 아니야. 일라오이는 그렇게까지 힘들지 않아. 일라오이는 왜 그러냐면은 CS를 챙길 수 있어요.
어느 정도.
초가스 리얼 키키키키키을.
진짜 일라오이는 어느 정도 CS가 챙겨져.
탐켄치가 빠짐.
근데 나머지는 아니야. CS가 안 챙겨져요. <laughs> 블라디, 야 이제 블라디까지 왔네. 되게 많기는 한데, 아, 사일러스는 빼먹을 수 없죠. 사일러스는 A에 속해요.
초가스가 왜 어려울까 했는데 막상 상대해보면 이게 뭔가 싶음.
다리우스, 사일러스는 A에 속해.
저 메모장 방송국에 올려주실 수 있나요? 마오카이.
아, 이거는 내가 유튜브에 올릴게요. 이거는 유튜브에 올리고, 마오카이는 이제 와, 이게 그거를 알아야 돼. 탱커류 챔프들이 생각보다 쉽지 않아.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마오카이는 B 플러스에 넣고 싶어요.
CS 안 챙겨주면 이 선바로 템 맞추는 게 나은 듯.
그치. 그런 것도 방법이. B 플러스에 있는 게 마오카이. 마오카이는 이게 A에 넣기는 살짝 애매해요. CS가 어느 정도 챙겨는 줘. 근데 힘들어. 근데 힘들어요. 이런 챔프들이 이제 마오카이. 사실 일라 오른도 여기로 들어가는 게 맞아.
신지드 모데카이저 요리.
요릭은 근데 너무 안 나오는 챔프라서 애매한데? 오, 요릭도 B 플러스에 속해요. 요릭. 얘네들은 사실 동급으로 힘들어. 세트는 여기까지는 아니고,
위에가 많다는 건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사실 사이온도 이쪽에 들어가. B 플러스에 들어가요. B 플러스.
저 이제 와서 그런데 워윅은 어디인가요?
워윅은 A 플러스에 들어갑니다. 워윅은 얘는 미니언은 어느 정도 챙길 수 있거든요.
룰루, 잔나는?
근데 좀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 룰루 잔나, 잔나는 일단 top에 안 나오니까 뺄게요.
최근에 나온 신챔은 어떤가요? 비에고. 사일러스는 B급 정도 되지 않을까요?
비에고는 B. 비에고는 여기고, 룰루는
우디르는 할만해요.
B뿔에 들어가요.
요네.
룰루는 어느 정도 챙겨지고, 이게 룰루 마나량보다 내 회복량이 더 많은 경우가 많아서. 요네는 B예요. 요네 야스오는 이쪽에 있어. 응, 요네 야스오는 이쪽에 있어. 일단은 기분이 좋아. 얘네들이 top에 딱 나왔다? 기분이 좋아요. 아! 야, top은 이겼다. 딱 말할 수 있어.
요네 쉬워요.
얘네들 top에 나오면은 아! top은 이겼어. 딱 말할 수 있고, 얘네들은 아씨, 일단 할만해. 일단 할만해. 그리고 A는 아, 열심히 해볼게. 나는 할 수 있을 거야. 약간 이런 느낌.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이런 느낌이 여기고, A 플러스는 할 수 있긴 해. 잘하면 힘들어. A 플러스는 딱 말하는 게 그거예요. 아, 얘네 잘하면 힘들어. 잘하면 힘들고 조금 나보다 실력이 떨어지면 내가 이길 수 있어. S는 아, 진짜 하는 데까지 해볼게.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로.
정글아 도와줘. 어째 A 쪽에 더 쉬워 보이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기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좀 잘하는 기준이에요.
신지드랑 모데카이저는? S 저것들은 저도 이응잡니다.
잭스피오라는 이게 손을 많이 타. 그러니까 잭스피오라는 내가 여기다 넣은 이유가 손을 많이 타요.
근데 얘네들이 진짜 손이 진짜 좋은 애들, 부캐들 있잖아요.
팩트는 나서스는 다 힘들다 키키키을.
걔네들이랑 하면은 라인전 진짜 진짜 힘들어. 진짜 힘든데 부캐가 아니고 약간 그냥 자기 tier에서 노는 애들은 할만하지.
탑 드분이 나와요. 실버의 세계에선 본 적이 없는데.
top 드분? 만난 적은 있어요. 아, 그리고 A에 들어가는 게 카시오페아. 얘도 A에 들어갑니다.
진짜 팩트.
이게 못하는 애들은 사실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
나하.
무조건 이기고, 잘하는 애들은 진짜 힘들어. 못하는 애들은 야 얘네들 나와도 내가 절대 안 지지. 근데 못하는 기준이 아니야. 어느 정도 숙련도가 뛰어난 사람들을 기준으로 해야 돼요.
나서스는 한 번 풀리면 회복이 힘든 챔이라.
회복이 힘들어. 그리고 방법만 알면 이기는 챔프는 제이스, 리븐, 케넨. 사실 퀸도 여기다 넣자.
탑드분 가끔 나오더라고요.
퀸도 여기다 넣어요. 그라가스는 잡기가 너무 힘들어서 여기에 있는 거고,
카시는 이길 수가 있긴 하나요 애니비아랑.
카시는 이길만해. 애니비아는 사실 top에 나오는 챔프가 아니니까 패스. 그리고
도대체 D, F는 누굽니까?
D, F에 들어가는 친구들이 이제 나올 거예요. 근데 F, D까지는 빼자. 이렇게까지 분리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내가 A 플러스 A, B 플러스 B 이렇게 해놨으니까 이거 <laughs> 분리를 좀 많이 했네요.
모데카이저는요?
F에 들어가는 게 이제 내가 말하는 챔프 말파이트. F는 사실 지기가 힘든 챔프. F에 들어가는 게 말파이트예요. 말파이트는 나처럼 하면 질 수가 없어. 말파이트는 이게 오해를 하시는데 말파이트는
탱토르 예전에 바람이었는데.
D로 하자. F는 없는 것 같아요. F는 없는 것 같아. F는 없고 D로 박을게요.
탑 딩거는요?
방심하지 않으면 지지 않음.
모데도 F 아닌가?
모데는 C야. 모데카이저. 모데카이저는 C에 들어가요. 말파이트는
말파는 기발 들고서 하면 최소한 죽지는 않죠.
절대 방심을 하면 안 돼. 지금 말파이트가 1tier예요. 1tier. 왜 1tier겠어? 그만큼 성능이 나오니까 1tier야.
탑니달리도 은근 짜증나던데.
그렇게 성능이 나오니까 1tier고, 트런들은 A뿔에 속해요.
트런들.
트런들, 니달리.
50.
말파이트가 제일 힘든 말파이트는 난 개인적으로 착취. 착취는
나서스로 말파한테 졌는데 접어야 되나요?
분리하자. 말파는 착취. 말파 착취는 A에 들어가요.
빅토르 열건 시절이 욕 나왔었음 키키키을.
빅토르는 A에 들어가. 빅토르 A.
착취가 아니면 말파이트는 사실 질 이유가 없어.
케넨.
절대 질 수가 없어요, 나처럼 하면은. 케넨은 C에 있어요. 그래서 말파이트가 사실 D에 들어가요. 이게 근데 말파이트는 대표적인 나서스로 카운터 치는 챔프 중 하나가 말파이트잖아.
문도는 어딥니까?
문도는 지금 문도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문도를 어디다 넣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문도는 D에 넣을게요.
칼날비 점화 초가스 만나면 어머지 죽어있음들 미쳤음.
아 진짜 아프지 초가스. 문도는 여기 넣는 게 맞는 것 같아.
문도 칼 대신 맞으며 넘쉬움.
지금 문도가 top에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아 여기 있다.
후반은 다 이기나요?
라이즈. 라이즈는 사실 지기가 좀 힘들어요. 후반은 다 이기진 않아요.
나르 있나요?
얘네들은 후반 가도 질 수도 있어. 진짜 뽀삐랑 트린이랑 얘네들 초가스 얘네는 아니야.
라이즈 어렵던데. 스웨인도 top에 스물스물 기어 올라오던데.
라이즈는 지금 라이즈는 나서스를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라이즈가 지는 타이밍이 있어. 그러니까 초반은 당연히 라이즈가 유리하고, 신지드는 근데 자살 신지드.
신지드는요.
자살 신지드는 질 수가 없어요.
미니언 먹을 때 대신 맞으면서 하면 절대 안 지는 구도 있음.
근데 신지드는 그렇게 쉽진 않아. 신지드가 그냥 라인전 1대1로 한다고 생각하면 쉽지는 않은데, 자살 신지드면은 사실 절대 안 지죠. 같이 미니언 먹고 크면은 나서스가 절대 절대 좋거든. 자살 신지드는 여기에 있어. 그러고 블라디. 블라디도 지기가 좀 힘들어요. 블라디의 그 데미지보다 나서스 회복량이 더 많아. 그래서 블라디도 지기가 좀 힘들어. 근데 블라디를 따기가 좀 힘드니까 블라디는 C에 넣읍시다. 블라디 라이즈는 C가, 아 근데 C에 있는 목록을 보니까 블라디를 내려야 할 것 같기는 한데, C를 목록을 보니까 블라디 목록을 내려야겠네요.
우르곳.
이거 D뿔로 하자. <laughs> D뿔로 넣고 <laughs> 라이즈 문도 신지드를 D뿔에 넣자.
50은요?
50은 어디에 들어가냐? 50은 D뿔에 들어가요.
맞네, 우르곳도 안 나옴.
우르곳은 A에 들어가. 우르곳은 좀 힘들어요. 이거 쉽지 않은 챔프야 생각보다.
헤카림 50. 50도 안 나오고요.
헤카림은 요즘 잘 안 나오는데 헤카림은 B에 넣고 싶어요. 요 정도?
B 이상 챔프만 봤는데 20개가 넘어버리네. 디귿.
그래서 B 이상으로 힘든 <laughs> 챔프를 한번 쭉 보면은 렝가, 칼리스타, 갱플, 클레드, 드레이븐, 럼블, 볼베, 뽀삐, 트린다미어, 초가스는 일단 보이면 <laughs> 너무 하기 싫어 라인전이. 너무 힘들어 라인전이. 그 중에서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다? 렝가랑 갱플이에요. 렝가, 갱플이 가장 많이 나오고 클레드 가끔 보이고 뽀삐 가끔 보이는데 뽀삐는 조금 내리자.
녹턴.
뽀삐는 조금 내릴게요.
탑녹턴은 어디에 있죠?
녹턴은 B뿔에 있어. 아니야, B에 넣어도 아까운 것 같아.
갱플은 진짜 죽여버리고 싶더라고요.
녹턴은 여기에 넣어야지.
마초가스 어쩐지.
뽀삐는 내가 최근에 삼두콩 하면서 삼두콩 하고 나서 한 번도 안 만나봤는데 삼두콩 하면 좀 할만한 것 같아.
아직 딩거 안 나옴.
딩거는 B뿔에 있어요.
루시안 이응그.
딩거는 할만해.
올라프.
딩거는 또 CS도 잘 챙겨줘. 올라프는 여기에 있기는 한데 올라프는
럼프론을 쉽던데 허전만 나서 그런가.
허전 만나서 <laughs> 그래요. 럼블은 진짜 라인전 미친 챔프야 저거. 와, 럼블 너무 어려워요 진짜로. 근데 럼블이 못하면 당연히 쉽지. 못하면 당연히 쉽고 여러분들 기억해야 돼요.
피오라는 A 아닌가?
피오라는 A뿔, 덱스 피오라는 이게 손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올라프 상대로 난입 들면 그냥 가지고 노는 거 아닌가?
아니야. 올라프 존나 힘들어요.
오늘만 칼리 탑에서 2번 만남 진짜 하기 싫음.
헐. 칼리는 진짜 좀 하기 싫어.
워윅.
워익 내가 A뿔에 넣었을걸? 여기 있다. 워익 여기 있다. 그래서 이거 조금 축소해서
갱플 클레드 그래도 할만하던데. 웬만한 top mid champ 다 나왔네 리응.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아 마지막으로 탑마이 키키키키으.
아, 탑마이는 A뿔에 있어.
리응 딩거 상대로는 이악 물고 버티니 쉽더라.
아, 탑마이는 B뿔에 놓는 게 맞겠다.
아칼리.
탑마이는 3렙 구간만 조심하면 돼요. 3렙 구간만 조심하면은 6렙 이후로는 나서스가 안 지니까. 그래서 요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나서스 기준 티어표입니다. 나서스가 상대하기 괜찮은 친구들 일단 보기 좋게.
탑마이 쉬운데.
탑마이 어려워. 잘하는 사람 만나면 힘들어요.
나만 베인 안 보이나?
신지드 요렇게 있고,
루시안 A. 베인 적어둠.
베인도 있어.
아칼리 빡셌던데.
아칼리 빡세요. 아칼리 힘들어. 모데카이저를 내가 적었지. 모데카이저 적었고, 베인은 여기 있어.
베인은요?
A뿔에 있을걸? A뿔에 베인이 있죠. 나올 건 다 나온 것 같네.
베인 에이플. 다이아 나서스 구간.
나르가 없다. 나르는 여기에 들어가요. 나르는 A뿔에 들어가.
티어가 달라서 그런지 20 정도 다른 게 보이네요.
아, 나르 있네. 그치. 사실 이런 애들도, 그냥 럼블 같은 애들도 저 티어에서 만나면 쉬워요.
물음표.
근데 고tier로 올라갈수록 아, 럼블 너무 힘들어.
아칼리 없어.
미칠 것 같아. 아칼리 여기 있어. A뿔. 그래서 이 정도로 정리가 된다.
중복. 나르 있어요.
나를 봤어.
탑 카르마는요?
그래서 이게 탑카르마는 요즘 안 나와서 모르겠어요.
레넥톤은 예전에 쉽다더니.
탑카르마는 요즘 안 나와서 모르겠어. 그래서 내가 흔히 방송에서 쉽다라고 표현하는 애들은 보통 B뿔에서 A에 있는 애들은 할만하다고 표현을 해요.
탑 소라카.
B뿔에서 A는, 그러니까 A 이하는 할만하다고 해.
황심 티모. 빅토르는 어딨죠? 탑 레오나는요? 키키키읒 다 나와.
탑 레오나는 빼자. <laughs> 빅토르는 여기 있을걸? 여기 있다.
요렇게 정리가 됩니다. 여러분 다들 참고가 됐으면 좋겠어요.